2021년 7월 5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출이집트기 34장 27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지혜는 얼굴을 빛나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들을 받아 기록하여라. 이 말들에 근거해 내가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다. 모세는 거기에서 여호와와 함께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40일 밤낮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돌판 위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올 때 양손에는 증거판 두 개가 들려 있었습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오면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말씀하셨음으로 인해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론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보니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운 나머지 모세에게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들을 불렀습니다. 아론과 회중 지도자들이 모두 자기에게 오자 모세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후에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씀해 주신 모든 계명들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말을 마칠 때까지 자기 얼굴에 수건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 앞으로 가서 그분과 이야기를 나눌 때는 나올 때까지 수건을 벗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가 명령받은 것을 말해 주었는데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보게 되므로 모세는 여호와와 이야기를 나누러 들어갈 때까지 자기 얼굴에 수건을 다시 썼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이 시간 찬양으로 예배 자리에 나아가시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나의 영혼, 나의 영혼 기쁘다. 나의 영혼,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할렐루야. 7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지혜로 얼굴이 빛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르네상스 시절의 대표적인 조각가인 미켈란젤로가 만든 모세라는 이름의 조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 조각상에는 독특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모세의 머리에 솟아있는 두 개의 뿔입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십계명을 받아 내려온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발했다는 오늘의 본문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 광채가 나다라는 뜻으로 쓰인 히브리어 카라는 뿔이 나다 또는 뿔이 있다라는 단어로도 쓰이기 때문에 라틴어 성경인 70인경으로 번역이 될 때 카란을 광채보다는 뿔 쪽으로 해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라틴어 성경이 주류였기 때문에 미켈란젤로는 당시 성경 번역의 흐름을 따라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온 모세에게 뿔이, 그것도 두 개나 있도록 조각했던 것이죠. 더군다나 뿔은 구약 성경에서 힘과 권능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또한 모세의 머리에 뿔을 조각하는 데 일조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온 모세에게 발했던 광채가 미켈란젤로에게는 뿔이 되어버린 해프닝이 참 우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우리에게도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저녁에 또한 기도로 하루를 마칠 때 우리의 삶에는 거룩한 빛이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얼굴에 광채가 제일 먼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내면이 강건해지고 얼굴에 빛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고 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들을 받아 기록하여라. 이 말들에 근거해 내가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다. 모세는 거기에서 여호와와 함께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40일 밤낮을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돌판 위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올 때 양손에는 증거판 두 개가 들려 있었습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오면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말씀하셨음으로 인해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십계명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심하도록 다시 한번 돌판에 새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돌판을 받을 때까지 여호와와 함께 40일 주야를 그곳에 있으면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이미 첫 번째 40일 금식을 하며 십계명 돌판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에게는 이 시간이 특별히 하나님을 독대하는 시간이요, 또한 하나님 앞에 감동적으로 말씀을 기다리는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돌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로 인해 언약의 파기와 함께 깨트려졌기 때문입니다. 언약이 없으면 돌판도 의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다시 불러 올리셔서 다시 한번 십계명의 말씀을 주시며 언약을 갱신하시고 또한 직접 돌판에 말씀을 새겨 주셨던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영화, 저보다 먼저, 제가 태어나기보다 먼저 나왔던 영화 중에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동적인지 몇 번이나 리메이크가 되었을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밉지만 그래도 그들을 다시 한번 불쌍히 여기시고 또 언약을 이렇게 맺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미워도 다시 한번이 아니라 사랑하니까 다시 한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사실은 한 번이 아니라 하나님은 몇 번이고 돌아봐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언약을 언제나 깨트리는 것은 우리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깨트려진 언약을 다시 맺기 위해 하나님은 또다시 십계명 돌판의 말씀을 새겨주시듯 우리에게 찾아오고 계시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방자함의 이유가 되어서는 곤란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매인바 되었다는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날마다 우리를 돌아보시며 사랑하시니까 몇 번이나 우리를 찾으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총 아래에 있는 우리의 삶을 확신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올 때 양손에는 증거판 두 개가 들려 있었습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오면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말씀하셨음으로 인해 자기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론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보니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운 나머지 모세에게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들을 불렀습니다. 아론과 회중 지도자들이 모두 자기에게 오자 모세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후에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씀해 주신 모든 계명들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40일 동안 감동적으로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온 이 두 번째 증거판을 갖고 내려왔던 모세의 얼굴에는 광채가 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40일을 굶은 사람의 얼굴은 초췌하고 생기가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을 때 제일 먼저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던 것입니다. 모세 스스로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를 보는 모든 사람들은 그의 얼굴의 광채로 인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모세 가까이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맑은 물 앞에 서 있으면, 너무나 깨끗한 거울 앞에 서 있으면 우리의 추한 모습이 드러나는 걸 염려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추하고 더러운 죄악들이 다 드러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모세 가까이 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모세가 직접 사람들을 자신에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들이 먼저 모세 가까이 나와왔고, 또 그들이 아무런 해를 입지 않고 모세와 대화를 나누는 것을 보고서야 나머지 백성들도 모세 가까이 나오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신에게 일러주신 말씀을 그 백성 모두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맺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얼굴에 빛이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진 모세를 통해 다시 받고 있는 것이죠.
전도서 8장 1절 말씀에 지혜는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어찌 변화가 없겠습니까? 모세가 40주야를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난 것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게 되면 우리 얼굴에는 빛이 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인격의 성숙과 함께 삶에서의 변화가 일어날 때 그리스도 예수의 향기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내면이 은혜로 꽉 찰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언행심사 모든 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증거로 나타나며 빛나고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말을 마칠 때까지 자기 얼굴에 수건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 앞으로 가서 그분과 이야기를 나눌 때는 나올 때까지 수건을 벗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가 명령받은 것을 말해주었는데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보게 되므로 모세는 여호와와 이야기를 나누러 들어갈 때까지 자기 얼굴에 수건을 다시 썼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얼굴에 광채를 가릴 목적으로 얼굴에 수건을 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다시 수건을 벗고 들어갑니다. 모세가 수건을 얼굴에 썼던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마다 의견들이 좀 나뉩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근거로 묵상해 보려고 할 때 고린도후서 3장 13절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세가 말씀을 전하는 동안 그 얼굴의 광채가 사라져가는 그 영광을 감추기 위해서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아무리 강렬했다 할지라도 일반적인 삶이나 아니면 사역을 하고 살아갈 때 그 영광은 점점점 감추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면 유통기한이 있는 것처럼 영적인 은혜를 받은 것은 한 번으로 영원하지 않고 얼마간 머물다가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나 이 거룩한 영성은 일상성을 가지고 반복성을 가지고 지속할 때 계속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죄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볼 수 없습니다. 바로 백성들이 모세를 두려워해서 수건을 썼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것입니다. 그래서 휘장이 성전과 성막 안에 있었던 것처럼 율법은 수건으로 덮어야 된다라는 의미로 모세는 얼굴에 수건을 썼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을 누가 찢으셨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 하나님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그 휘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 주셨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가려져야 될 휘장이 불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과거의 모세 시대의 백성들처럼 모세 얼굴에 덮여진 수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희미하게 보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백성들처럼 율법의 수건을 이제는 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직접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부르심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의 백성들보다 더욱더 영광스러운 존재들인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진리로 인하여서 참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빛을 볼 때에 우리 얼굴에도 또한 광채가 날 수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한 어떤 분들 중에는 여전히 율법의 정신에 묶여 있거나 아니면 오래된 전통, 그 근본 철학은 이제는 사라져버린 채 형태만 남아있는 유전에 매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번거롭고 벅찬 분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자손 만대까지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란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복음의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켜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모세도 수건으로 얼굴을 가릴 정도로 얼굴에 광채가 났습니다. 지혜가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굳은 표정도 부드럽게 한다라는 전도서 8장 1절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만나는 하나님, 또한 예배의 날 누리는 하나님의 쉐키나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의 부르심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진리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 빛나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의 햇살이 여러분의 삶 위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얼굴에 광채가 났던 모세처럼 오늘도 말씀을 보는 우리의 내면에 거룩한 은혜가 임하고 우리의 언행심사 모든 곳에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을 통해, 우리의 행동을 통해 오늘 위로받고 일어서는 사람들 많아질 수 있도록 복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